안녕하십니까. 현대사 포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일팔에 대해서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팔십 년도 이렇게 구월 달에 이제 전두환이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이제 총선, 국회의원을 이제 뽑는 총선을 해야 되는데, 어, 전두환이가 민자당을 조직을 했어요. 그래서 민자당하고 이제 민주당하고 양당이 이제 선거를 치르잖아요. 그러는데 광주 사람들, 전남 사람들이나 전북 사람들이 그냥 털털 뭉쳐가지고 민주당 그냥 한 표를 안 줄 정도로 이렇게 안 찍고 이제 민주당만 찍은 거예요. 민주당이 좋아서 찍은 것이 아니라 이제 민주당이 싫어서 이제 민주당을 찍은 거죠. 그래가지고 세상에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뭐 구십오 퍼센트를 찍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 뿌리가 된 거죠. 기둥이 된 거고, 거기서 이제 힘을 얻고 세력을 얻어갖고 점점 커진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이제 그 팔십칠 년도 어 이제 전두환이가 끝나고 이제 체육관 투표가 끝나고 이제 민자당을 조직을 해서 이제 노태우가 이제 대통령 후보가 나오고 김대중이 나오고 김영삼이 나오고 이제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투표를 하는데 어 자, 그 투표 결과가 이렇게 호남 사람들이, 전남북 사람들이 어 이렇게 평화민주당, 그러니까 김대중한테 표를 많이 구십 퍼센트를 주잖아요. 몰표를 주잖아요. 그리고는 이제 또 선거 때 이제 민주당을 반대하고 또 선거 지금까지 그래서 국민의힘을 찍지 않고 이렇게 민주당을 찍는 거예요. 그러면은 전남북 사람들이 다 빨갱이냐? 전남북 사람들이 다 좌파냐? 전남북 사람들, 호남 사람들이 다 민주당을 좋아하느냐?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지만은 저 국민의힘, 그러니까 민주당 후예들, 그러니까 한국당 뭐 이렇게 된 거, 되고 그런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야 싫으니까, 그 사람들을 반대하니까 이제 민주당 찍은 거예요. 그런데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때 보통 구 퍼센트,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십팔 퍼센트가 된 거예요. 그러면 많이 이제 생각이 바꿔진 거죠. 그리고 전남 광주시 학동에는 사십구 퍼센트가, 삼십구 퍼센트가 이제 윤석열을 찍은 거예요. 그거는 이제 참으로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이 분위기를 잘 이어나서 광주에서 전남북에서 삼십 퍼센트 내지 사십 퍼센트만 국민의힘이 얻을 수 있다면은 이제 국민의힘은 전남북에서도 국회의원 많이 이제 백 퍼센트 다 뽑기가 힘들고, 그리고 총선 때 이번에 이재명이가 천육백 표를 얻었죠. 그리고 저 윤석열하고 표 차이가 이십팔만 표밖에 안 돼요. 그런데 이제 저, 저 전남북에서 이렇게 국민의힘이 삼십 퍼센트나 삼십오 퍼센트를 뺏어 오면은 이제 민주당에서 어 대선을 치러서 대통령 되기는 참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전남북에서 국회의원이 열 석이나 열다섯 석만 이제 국민의힘에서 갖고 오게 되면은 지금같이 백팔십 석이나 백칠십오 석을 얻을 수가 없죠. 어, 그러니까 앞으로는 오일팔에 대해서는 우익에서는 절대 뭐 북한 빨갱이들이 왔다, 광주는 전남은 빨갱이다, 치마는 같은 이야기를 절대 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예, 좌파가 정권을 잡는 것을 막을 수가 있어요. 이대로 놔두면은 뭐 전남북 호남 사람들이 그냥 똘똘 뭉치면은 앞으로 저 국민의힘 계속 힘들죠. 이대로 가다가는 이재명이가 다음 대통령 후보 때 당선될 가능성이 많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십팔만 표밖에 안 돼요. 그리고 천육백만 표를 얻은 거예요, 이재명이가. 그러면은 저 국민의힘 차기 국민 후보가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좀 이제 약한 사람이 든다든지 윤석열 정부가 정, 정치를 오 년 동안 이제 죽을 쓴다든지 그러면 뭐 얼씨구나 좋다고 이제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될 수가 있죠. 어, 그런데 국민의힘에서 저 이렇게 어, 광주 사람들은 북한 이렇게 특수부대가 안 왔다. 광주 사람, 전남북 사람 다 빨갱이 아니다. 어, 그 중에는 다 우익도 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잘 이제 어, 이렇게 위로를 하고 그동안 우리가 참 잘못된 것도 많다. 이렇게 하면서 어, 호남 사람들을 이제 빨갱이가 아니다 위로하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삼십 퍼센트만 돌아오면은 국회의원도 열 석 이상, 그 다음에 저거 저 대선 때 어, 이재명한테 가는 표가 많이 이제 우측으로 이제 올 수가 있죠. 이것이 대한민국이 좌파를 막고 사는 길이에요. 지만은 말 들으면 대한민국 망해요. 우파가 망하고, 어, 세상에 이재명이가 천육백만 표를 얻은 거 보면은 그냥 놀래버린 거예요. 그리고 윤석열하고 이십팔만 표 차이밖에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어, 전남북 사람들이 그냥 똘똘 뭉쳐가지고 이렇게 국민의힘을 밀도록 그렇게 분노를 하게 한다든지 막 한이 맺히게 한다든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파에서 유튜브에서 어떻게 어떤 유튜브로 보니까 세상에 저렇게 말하면 되는가 그러고 그냥 깜짝 놀래버렸는데, 그렇게 말을 하면은 말할수록 전남북 사람들이 뭉쳐서 민주당을 미루게 되면은 대한민국은 좌파가 막 극성버리고 좌파가 대통령도 되고 그 지자체도 다 돼버리고, 아 그리고 저거 저 교육감도 다 돼버리고 그러면 뭐 앞으로 우익은 참 살아나기 힘들어. 이번에 깜짝 놀랐어요. 이재명이가 천육백만 표를 얻고 이십팔만 표 차이가 안 돼요, 여러분. 우리게 유튜브들 참 잘 알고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알지도 못하고 팍 전남북 사람들은 다 빨갱이다, 나쁜 놈들이다, 그냥 폭도다, 사기꾼이다. 지만은 말을 한 것을 그대로 그냥 애무사 같아 이어갖고 이야기하는 거 보면 참 그냥 놀래버렸어요. 그러면 그럴수록 좌파는 더 극성을 부리고, 그리고 저 전남북 사람들은 더 뭉쳐서 민주당을 밀게 되고, 그러면은 대한민국은 위험해진다, 이런 말씀이에요. 어떤 사람이 나를 보고 그래요. 오일팔에 대해서 어 이렇게 북한의 저거 저 특수부대가 온 것에 대해서 오만 장을 이렇게 유묘를 해서 나눠줬다고 자랑을 해요. 그것은 국가를 망치는 거고 우리를 망치는 거예요. 그리고 좌파를 더 성장시키는 거고, 알지도 못하고 함부로 그렇게 인쇄를 해갖고 종로 삼가에서 유묘를 돌리고 그런 거 보고 참 내가 참 놀랐어요. 몰라도 저렇게 모를 수가 있는가 했습니다. 여러분, 어, 참 이 강의는 어, 좌파를 이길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어, 앞으로 좌파가 대한민국을 장악하지 못하는 방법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들으시고 참고를 했으면 좋겠고, 유튜브 하시는 분들 함부로 말하지 말고 조심해서 하고 연구를 하셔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제 자, 저, 저 오일팔에서 어, 김용택 같은 저, 어, 십 일간의 취재 수첩도 읽어보시고, 어, 그리고 어, 이렇게 다른 책도 이제 많이 있지만은 책도 읽어보시고, 그래서 오일팔에 도대체 어떻게 됐는가 해야지 그냥 그런 거 연구도 않고 그냥 막 유튜브를 해버리면은 안 되지요. 어, 안희환도 이야기, 안희환 목사가 이야기하는 것도 들어보고 내가 깜짝 놀라버렸어요. 젊은 사람이 못 한다고 연구도 않고 그렇게 함부로 말하는가 놀라버렸어요. 저거 이천, 이제 그 좌파들은 이제 그 전두환 정부 이십, 저 칠 년 동안에 어, 책을 어마어마하게 책을 쓴 거예요. 한 이백 권이 넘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태백산맥이요. 일 권에 십 권까지인데 태백산맥의 핵심은 우리가 살 길은 오직 우리가 살 길은 사회주의다, 이거예요. 그러는데 그 저거 태백산맥이 칠백만 부 정도 팔렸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책을 팔아갖고 돈 벌어갖고 벌기다가 저, 그 조정래 테마를 만들어 놨는데 가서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잘 해놨어요. 태백산맥을 그렇게 많이 읽었는데 어, 요 근래 사상이 어떤 사상이냐 하면은 태백산맥 사상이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렇게 많이 읽었어요.
그것은 이제 십삼 대 반란 사건 지리산에서 일어난 일을 소설로 쓴 것 아니에요. 그러면서 오직 우리가 살 길은 사회주의다. 그러니까 지금 저 오십 대, 육십 대가 이제 다 많이 읽어봤죠. 이 사람들 사상은 사회주의 사상이에요. 주사파 사상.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많이 읽은 것이 우리는 결코 둘이 들 수 없다. 이것은 전교조가 아주 교과서 어, 같이 예, 학생들한테 이제 보급을 해서 그거 갖고 공부했잖아요. 전부 다 전대협 출신들이. 그러니까 우리는 결코 둘이 들 수 없다. 이 책이 두 번째 많이 읽어지고, 그 다음에 이영희 이제 돌아가셨죠. 어, 새는 양 날개로 날른다. 그래가지고 그 책도 이영희 책도 많이 예, 읽게 되고, 그래서 이제 좌파 교수들 책이 그냥 막 불티날 정도로 많이 읽어지고 어, 그랬죠. 그런데 좌파들 교수 좌파들이 쓴 책이 이백 권이 넘어요. 그런데 여기에 대항해서 우파에서 쓴 책이 열 권 난대요. 그러니까 서점에 가면은 전부 다 좌파 책이잖아요. 그러니까 청년들이 읽는 책은 다 좌파 책이에요. 그러니까 다 좌파 물들어 버렸잖아요. 그럼 우파에서는 책을 대야 되는데 우파에서는 뭐 열 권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책을 읽는데 전부 다 좌파 책이지 우파 책은 없으니까 자동으로 오십 대, 육십 대가 좌파가 된 거예요. 전단위가 물러가고 요즘에는 이제, 이제 저런 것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교조도 이제 약해져 버리, 아니, 저거, 저, 한청년도 약해져 버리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어, 각 대학에서 대자보도 다 없어져 버렸잖아요. 미군 물러가라, 뭐, 미군 나쁘다, 뭐, 전두환 나쁘다, 그런 거 다 없어져 버렸잖아요. 대자보도 없어져 버리고. 그리고 이제 그 한청년을 통해서 막 데모하는 것도 이제 다 없어지고, 지금 뭐 데모하는 데가 없잖아요. 어, 그리고 대자보도 없어지고, 어, 그리고는 이제 전교조가 학생들을 가르치려니까 대한민국에 무슨 명분이 있어야 학생들을 가르치는데, 어, 김대중도 대통령이고 노무현도 대통령이고 문재인도 대통령 하니까 뭐 저 이명박하고 박근혜만 대통령 하는 것도 아니라 좌파들 대통령 하니까 전교조가 학생들을 가르치기가 어려워요. 그래갖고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들은 전교조가 수업 시간에 뭐 오일팔이 어쩌다, 뭐 사삼이 어쩌다, 육이오가 어쩌다 그러면 선생님, 야, <clears throat> 그만하십시오. 다른 것이죠. 이렇게 대항을 해버려, 학생들이 선생님들을. 그러니까 전교조 선생님들이 요즘에는 학생들을 제대로 못 가르쳐요. 그런데 팔십 년도에는 막 부글부글 끓고 학생들이 막 두 주먹을 불끈 쥐니까 오일팔 이야기만 하면은 막 얼마나 열심히 들었는지 몰라요. 그 비디오가 엄청나게 영향을 주는데 복사해갖고 막 수백 부가 학생들 나눠지고 밤에면은 그 유, 저거, 저, 복, 저, 이렇게, 어, 복사기 한 거 오일팔, 그거는 이제 보느라고 학생들이 그냥 정신이 없고 그거 보고 통곡하고 그냥 탄식을 하고 그냥 뭉치고 막 그랬잖아요, 학생들이. 근데 지금 이제, 지금은 이제 그런 거 없, 없으니까 대자보도 없어지고 데모도 없어지고, 그리고 전교조가 학생들을 가르치면 학생들이 아, 그건 옛날 얘기예요. 그리고 그냥 안 듣잖아요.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가 이제 잘 안 들어요. 그리고 전교조가 십구만이었는데 점점 줄어갖고 지금은 이제 육만 정도밖에 안 들어요. 그런 이제 어, 전교조가 제 역할을 지금 못하는 형편이죠. 그런데 이제 어, 이렇게 민주노총은 계속 지금도 막 투쟁을 하고, 민주노총 핵심은 다 어, 이렇게 교육받은 그 좌파들이잖아요. 어, 그래서 어, 이렇게 한 이백 권 정도 어, 책을 발간해 가지고 어, 많이 이, 저 젊은이들을 교육시켰죠. 그런데 우익에서는 뭐 열 권도 안 되죠. 그러니까 싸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도 민혁당을 조직을 했어요. 민혁당. 그 민혁당은 민족민주혁명당 대표입니다. 김영환이라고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이제 전향을 했어요. 그리고 그 밑에 사람도 모르고 전향을 하니까 전향을 않는 거예요. 어, 그건 이제 저 민혁당 조직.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칠 년 민노련 조직을 했어요. 민노련. 그거는 이제 가담한 사람이 최봉근, 정태윤, 이제 여러분이 잘 아는 국회의원 했던 돌아가신 분 노회찬이 있어요. 노회찬이 거기에 이제 관계되고, 황광우, 그 다음에 조승수는 어 지금도 어 살아있죠. 그 송영길, 뭐 이렇게 서울시 이장 엊그저께 해놨다 떨어진 사람, 송영길, 주태환, 신지호라고 있어요. 도봉갑에서 한번 대통령 됐다가 야 떨어져서 지금은 이제 뭐 국회의원 아니죠. 그 신지호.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승만 정부를 인정하지 않음. 그래서 오십 선거 반대, 육이오 남침 원인 미군 때문이다, 노동자 착취 반대, 이런 것을 주로 해서 모인 단체가 이제 이 민노련이요. 어 이렇게 민노련. 그러니까 이 민노련 조직도 굉장히 큰 조직인데, 이제 보안법 폐지, 안기부 보안사 폐지, 작전권 반환, 어, 미군 철수 어, 했는데 거의 다 실현되고 이제 미군 철수만 아직 안 됐죠. 그런데 서울대학교 교수 김진균 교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왜 백사십칠 명이 이렇게 민노련을 지지를 했죠. 그리고 권우경이 목사라고 유명한 목사가 있어요. 그 사람이 팔십오 명이 이제 지지를 하고, 그리고 이제 주체사상 교육을 시킨 것이 이제 민노련이요. 그러니까 전두환 정부 때 그냥 급성장을 한 거예요, 좌파들이. 그리고 이십삼 개 단체가 막 모여가지고 뭉치고 막 그 책을 내고, 그리고 돈을 모으고, 이 전교조는 자기 봉급에서 십만 원씩 돈을 떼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막 연구도 하고 발표도 하고 뭐 이제 하고 그러는데, 어, 해직 교수 이제 백오십 명이 뭉쳐가지고 이제 전교조를 조직을 했는데, 이렇게 그 사람들은 헌신적으로 돈을 내갖고 막 뭉치고 머니를 하고 그래요. 그리고 감옥 들어가는 것을 그렇게 뭐, 어, 어렵지 않, 저, 하고, 그리고 해직되는 것도 그냥 뭐 관계없이 막 그냥 대들고 그래요. 어, 그런데 우익에서는 뭐 돈 십만 원씩 모여서 우리가 뭉쳐갖고 사삼도 하자, 오일팔도 하자 그러면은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엉뚱한 소리나 하고 싸움이나 하고 비판이나 하고, 어, 그리고 뭐 책을 쓰자, 그리고 뭐 교육자를, 저 역사학자를 기르자, 그래도 하나 호응이 없잖아요. 이대로 가면은 우리가 진짜 어려워요. 좌파들한테 꼼짝 못해요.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 이제 구십 년 국민연합이 있어요. 이제 이영희라고 이제 한양대학교 교수 있죠. 이영희, 서울대학교 교수 백낙청, 이창복, 어, 그래서 이제 범민련을 조직했어요. 범민련의 조용술, 이해학 목사들 있잖아요. 조성우, 황석영 소설가, 그리고 강희남, 어, 전에 이야기했던 저 김제 사람 목사예요. 이창복, 신창균, 어, 김희선, 이규영, 한충목, 그 다음에 연방제 통일을 이제 주장한 사람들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